이사야 육십 장 일 절을 찾으셔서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아멘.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이사야서는 왜 말세가 왔는가, 종말이 왔는가, 거기에 대해서 예언하시고, 또 이사야 아, 그 말세에 살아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또 예언하신 말씀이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는 에, 유다 나라 웃시야 왕 때, 요람 왕 때, 아하스 왕 때, 히스기야 왕 때, 므낫세까지 이렇게 에, 걸쳐서 에, 선지자 예언자의 역할을 하신 분입니다. 히사, 이사야와 같이 예언을 하신 분이 호세아, 미가 선지자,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 다음으로 오신 분이 예레미야 선지자, 이렇게 됩니다. 오늘 일어나라 이 음성을 듣는 백성은 일단 축복받은 백성입니다.
아멘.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어나라는 음성을, 이 음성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 하나님이 일어나라 했냐면은 지금 시국이 시끄럽고 어지럽고 국가 전체가 위기에 놓였다고 이사야를 보고 일어나라고 했습니다. 예.
아멘.
지금 우리나라도 국가 전체가 위기고 어렵고 지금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위태로운 상황이 있어요. 이 이스라엘 나라와 이 남유다 나라도 마찬가지였어요. 위에 있는 제국의 나라들, 큰 나라들, 아수르, 이집트, 바빌로니아, 이런 나라들이 지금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침범해서 집어삼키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 나라에 살고 있는 민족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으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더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환락에 즐기고, 성경에 의하면 선지자들이 바른 말을 전하지도 않고 제사장들이 바르게 공의롭게 재판을 행하지도 않고 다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그래서 잘못된 판결을 내리고 사람들이 물질의 노예가 돼가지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죄악의 깊은 수렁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과 유다 나라 옆에는 아수르, 이집트, 바벨론 같은 무시무시한 곰과 같은 사자와 같은 이런 나라들이 으르렁거리면서 지금 이스라엘을 또 유다를 삼키려고 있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세웠어요. 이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출하시기 위해서, 이 흑암의 세상에서. 그래서 이 음성을 듣는 사람은 하나님의 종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종에게 이 음성을 들렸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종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어나라 이 음성을 듣는 줄로 믿습니다. 왜 일어나라 했을까? 살구나무 교회를 위해서 일어나라. 우리 대한민국 교회를 위해서 일어나라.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어나라. 더 나아가서는 세계를 위해서 일어나라. 내가 너희를 쓰겠다는 거예요. 일어나라는 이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는 참 복된 주의 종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들은 다 축복받은 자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정말 세상의 쾌락과 향락과 그 오락과 또 세상의 물질과 우상숭배에 찌들어 있던 누구를 불렀습니까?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음성은 하나님이 희망을 제시하시고 하나님이 구원을 제시하는 놀라운 음성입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누구에게나 다 들려주는 음성이 아니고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한 자에게만 주시는 음성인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몰랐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서 그 우르를 떠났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예, 믿음의 예, 조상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그 후손들이 아브라함의 순종과 믿음을 통하여 복을 받도록 역사해 주신 것이지요. 오늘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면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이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이 죄악의 도성, 이 음란의 도성, 이 사탄의 도성에서 우리를 불러내 주신 줄로 믿고, 여러분들은 다시 죄악의 세상으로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불렀는데 아브라함이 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가는 길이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다시 돌아가 버리면 그 사람은 멸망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예배당에 나와서 주님이 오라는 곳으로, 주님이 가라는 곳으로 가면서 다시 힘들어서 세상으로 돌아가면 그것은 멸망의 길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 자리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줄 알고 이 자리를 믿음을 가지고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님께서 야곱을 불렀어요. 야곱도 이 광야의 길에서, 광야는 동서남북으로 다 트였어요. 무엇인가 벽이 있어야 자기를 막아줄 것이 있어야 되는데 벽이 다 없어요. 동서남북으로 다 트여 있기 때문에 그 사나운 짐승이 동에 서고 서에 서고 남에 서고 북에 서고 어디에서든지 튀어나올 수 있는, 그야말로 아무런 방어막이 없는 이 광야에 이 야곱이가 놓였을 때 하나님이 이 야곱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광야에서 지쳐서 정말 돌베개를 베고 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깨워서 야곱아 일어나라. 그래 야곱이 일어나서 보니까 야곱이가 하늘로 올라가는 사닥다리를 보게 된 것이. 우리는 사닥다리를 타고 하늘나라로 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야곱이가 그것을 보고 아, 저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문이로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일어나고 하나님의 부름에 따라 움직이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사닥다리를 통하여 하늘나라에 올라갈 수 있는 놀라운 하늘의 문을 오늘 오전에 설교한 대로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세 번째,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를 하나님께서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 하고 있는 예, 모세를 <laughs> 할렐루야. 아이고 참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진짜 바랍니다. 주님의 전을 찾는 자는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고 헤아려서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상길 씨 위에 하나님의 그 성령의 깨우침이 함께해서 그 머릿속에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모세는 어디에서 불렀습니까? 미디안 광야에서.
무엇을 하는 가운데 양을 치고 있는 그야 목동으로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지만은 하나님은 떨기나무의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불렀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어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는 복받은 자이고 또 이 복받은 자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모세에게 너 애굽으로 내려가서 내 백성을 구원하여 내어라. 그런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일어나라. 여러분들 보고 주님이 일어나라, 깨어라, 교회로 나와라, 봉사하라, 충성하라, 기도하라, 예배드리라 하는 것은 오늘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를 위해서, 이 죽어가는 백성들을 위해서. 할렐루야. 그리고 사무엘도 불렀어요. 깊은 잠자리에 빠져있던 사무엘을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어린 사무엘을 불렀어요. 우리 다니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이 어린 아이가 정말 철부지 같은 어린 아이가 이제 어머니 젖을 떼고 이제 어린 나이에 이 성전에서 꼬박 밤을 지새면서 성전에서 자고 먹고 하면서 이 사무엘이 어느덧 일곱 살, 여덟 살쯤 되었을 때 하나님이 불렀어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역사가 우리 다니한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이 사무엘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가가지고, 아이고 엘리 제사장님 저를 불렀습니까? 아니야, 내가 안 불렀어. 또 두 번째 부를 때 또 달려가서 엘리 제사장님 저를 불렀습니까? 아니야. 세 번째 또 불렀을 때 또 갔어요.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 야, 그거는 하나님이 너를 부르신 거야. 그러니까 주여 종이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이렇게 말하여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이 사무엘, 어린 사무엘이 여호와 하나님이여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사무엘이 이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에 의하여 나라가 위태로울 때 하나님이 세워서 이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은 이 강대국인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괴롭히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웠기 때문에 그렇죠. 어린 사무엘을 세워서 하나님이 큰 역사를 하실 때 사무엘의 음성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다은이도 어린 아이들도 다 꿈속에서 잠자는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민족을 살리는 것입니다. 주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주의 종이 되고 감히 누가 침범할 수 없는 주님의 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약의 도성, 이 덕계, 이 평산동, 이 대한민국, 이 제약의 도성에서, 이 갈대아 우르와 같은 곳에서 오늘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이 살구나무 교회로 지금 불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르신 목적이 뭐냐? 예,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심판, 하나는 구원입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것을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미움을 받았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웃시야, 요람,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이 왕들을 걸치면서 약 오십여 년 동안 주님의 이 말씀을 증거했어요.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서지 아니하고 이대로 가면은 너희들은 결코 망할 것이다. 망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많은 백성들이 그렇게 말하는 이사야를 비웃고 조롱하고 그리고 이사야를 때리고 마침내 이사야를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이 죽음을 무릅쓰고 이사야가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주의 종들을 통하여 외치고 있는데 이 백성들이 안 듣는 거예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현재를 보세요. 나라가 공산주의가 될 수도 있는 이 각박한 이러한 시간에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우리 하나님이 부르실 뿐만 아니라 주보에다가 예배 시간도 다 표시해 놨는데 안 나오잖아요. 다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면 하면 하다가 망해버린 것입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드디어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이 앗수르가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 아주 비참하게 아주 잔인하게 그렇게 멸망을 시키고 그 땅에서 아무도 못 살게 전부 다 포로로 잡아서 자기의 나라에 가서 각지로 다 흩어버렸습니다. 다시 일어서지 못하도록, 다시 동족을 이루지 못하도록, 다시 가정을 이루지 못하도록 다 가족을 다 찢어서 뿔뿔이 다 흩어서 왕들은 다 죽이고 이렇게 해서 온 나라가 일순간에 파괴되고 지금까지도 회복하지 못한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서면 되는데 그게 어렵습니까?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서고 예배를 되찾고 기도를 되찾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안 듣는다는 것이. 여러분들은 안 들으면 안 됩니다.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거 마지막이에요. 언제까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사야를 세우신 목적은 하나님이 심판을 경고하기 위해서 세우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이사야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멸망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변에 멸망을 당하는 나라를 보고도 정신을 못 차린 나라가 있었어요. 그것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유다 백성들이 그런 것입니다. 바로 이웃의 나라인데도 이 이웃의 북이스라엘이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 그전에는 엘리야의 말씀, 이런 거 엘리사의 말씀 다 듣지 않고 뭐 오늘 내일 미루고 미루다가 마침내 멸망의 날이 순식간에 찾아왔습니다. 그러니 모든 가정이 다 깨어졌습니다. 식구들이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살아있는 자가 없었습니다. 죽임을 당하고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고 고, 고문을 당하고 그렇게 다 헤어져서 지금까지도 북이스라엘은 회복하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남유다도 멸망했어요. 남유다도 깨달지를 못했어요. 그때 어떻게 했느냐? 이 남유다는 이집트에 자꾸만 의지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남유다를 보고 너희들은 하나님을 찾아라. 예레미야가 예언했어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찾고 바빌론에게 항복하고 그러면은 나라를 잃지 않고 예루살렘도 잃지 않고 예루살렘 성전도 파괴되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렇게 주의 종이 외쳤어요. 그런데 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도 멸망을 당했습니다. 이 남유다의 마지막 왕은 두 눈이 뽑히고 백성들은 포로로 다 잡혀갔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종, 주의 종, 목사의 말을 들을 겁니까? 안 들을 겁니까? 네, 들어야 됩니다. 듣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심판과 구원은 공존해요. 들으면 듣고 회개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종이 한 장 차이예요. 마음을 우리 주님 앞에 온전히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 이사야는 특별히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굉장히 다른 선지자보다 더 많이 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질고를 짊어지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 다 우리가 당해야 될 고통을 우리 주님이 대신해서 짊어져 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옥에 갈 죄를 우리 예수님이 담당해 주시는 어린 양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언했습니다. 그렇죠? 오십삼 장 몇 절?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뭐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렇게 이사야가 예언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일어나라, 주님이 부르실 때에는 그 음성을 듣는 자는 주님의 종이요, 주님이 기뻐하는 자요, 천국의 복을 받은 자요, 생명책에 기록된 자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로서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요. 그래서 응답해야 됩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 아멘 응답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어, 아멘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내가 한번 아니, 아멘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아멘을 안 해. 아멘을 따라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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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이제 해야 됩니다. 예. 자, 여기에 보시면 음. 자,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그러니까 아멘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보세요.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아멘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예.
그래, 너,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 불러야 될 것 아닙니까?
아멘.
예. 그래 보세요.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그러니까 아멘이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아멘을 많이 하면 우리가 아멘은 예 그러하옵나이다 이런 뜻으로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초등학생, 초등학생. 대학교 가면은 그보다 훨씬 높은 학문을 배우는데 아멘이 예수님이라고요. 예수님. 여기 보면은 예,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사자에게 편지하는데 아멘이시요, 이시요, 아멘, 아멘이시요, 충성된 이시요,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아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왜 아멘이냐? 아멘이지. 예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자기를 십자가에 의해서 기꺼이 주었잖아요. 아멘은 순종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뜻한단 말이에요. 그래, 아멘을 잘하면 성령이 온다는 거예요. 성령이. 아멘을 잘해야 돼요. 아멘을. 내가 뭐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성경에 있잖아요. 성경 찾아서 읽어보시라고요. 네. 아멘이시요 했어요.
아멘.
너희들아 은혜 받으려면 아멘 해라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아멘이시요, 아멘이시요, 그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라고 그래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을 많이 하면 이 가운데 주 예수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 우리 교회가 아멘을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이 사실을 가르쳐 주었으니까 다음에 아멘 하면 아, 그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런 말 하면은 무슨 학생? 초등학생, 대학생 정도 되면 아멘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본체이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심판을 경고하고 우리 주변에 내 형제들, 내 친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선포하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지옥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줘서 돌아오게 하는 그 사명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명을 잘 감당하여 생명책에 기록되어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이 바르게 쓰며 백 사람이 바르게 쓸 수 있어요. 네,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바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 장 끝절에 가면 여호와께서 약한 자를 통하여 강한 자로 만들어 주신다 했어요. 작은 자를 통하여 천을 이루어 주신다 했어요. 이 작은 자를 통하여 천을 이루는 역사, 이 약한 자를 통하여 강국을 이루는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내가 속히 이루리라. 이사야 육십 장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마지막 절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은 예수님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영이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고 주여 부르짖고 하나님 이 연약하고 이 보잘것없는 교회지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약한 자가 강국이 되게 하시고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게 하시고 때가 되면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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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여기에 장로님, 오늘 우리 이상길, 오늘 우리 사모, 오늘 우리 다니 이종과 더불어서 일어나서 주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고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힘을 주옵소서. 능력을 주옵소서. 아멘이시여, 참된 주의 종이신 예수 그리스도시여, 예수의 영으로 우리를 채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로 능력받아 주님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깊은 잠에 빠져있는 자를 닮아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 잠자는 자를 깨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